칠월 일일 새벽기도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렘넌트 예배 드렸던 거 정리합니다. 로마 복음화의 제자들이라는 제목으로 로마서 십육 장 이십 절 이십칠 절 제일 마지막 말씀을 봤습니다. 출애굽 이 세가 어떻게 해서 가나안을 정복할 수 있었는가? 언약궤를 따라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단강을 건너고 여리고를 함락할 때 언약궤를 앞세웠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가 그거를 확인하면 우리 렘넌트들이 살아나게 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에 보니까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그랬습니다. 내가 문제 있을 때 나를 응답과 해결로 가지고 가는 것은 실제로 말씀입니다. 어설픈 사람의 조언, 사랑 구하지 말고 말씀 붙들어야 됩니다. 그 이 말씀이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보니까 살아있기 때문에 궤적을 만들어내고 일을 벌리고 흐름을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내게 어떻게 지금 흘러오고 있는가 그걸 확인해야 됩니다. 그래서 연초에 나오는 원단 메시지 중요하다 그랬죠. 그리고 목대원과 알류 메시지, 수련회, 더블유씨 메시지 한 해를 놓고 볼 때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들입니다. 한 해를 결정짓는 메시지들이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달마다 이삼칠 화요제자 메시지 있습니다. 그거 붙들고 다음 달을 살아가는 겁니다. 그리고 주에는 토요 핵심, 그리고 가장 포인트가 되는 건 강단 말씀이라 그랬습니다. 내게 부딪힌 한 단어 놓치지 말고 전 세계 복음화의 흐름과 지금 내 현장의 흐름, 나의 흐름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가 그걸 볼 수 있어야 됩니다. 말이 이렇게 어려우면 혹시 이해가 잘 안 되면 강단 메시지 계속 인도받으면서 어, 우리 지금 이렇게 단톡방이나 계속 올라오는 그런 메시지들 있잖아요. 계속 한번 들어보세요. 연결되게 되어 있습니다. 말씀을 따라가지 못하는데 그 사람 이렇게 응답 받을 수 있는 신자가 못, 음, 가 못 되는 겁니다. 아, 다시요. 말씀을 따라가지 못하면 응답 받을 수 없어요. 그런데 반대로, 그 반대로요. 그러면요. 말씀을 제대로 따라갈 수 있으면 그 사람 응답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내게 지금 하나님의 역사 응답이 없다면 내 생각대로 지금 내 의지대로 잘 가고 있는가, 가, 그렇게 가지고 있는가, 아니면 하나님이 나를 지금 인도해 가시고 있는가, 그걸 빨리 확인해야 됩니다. 이번 달에는 뭘 확인해야 되느냐? 한 사람 믿음의 결단하라 그랬습니다. 나 한 사람이면 지역, 가문, 한 나라까지 살릴 수 있습니다. 이러면 내 주위로 이렇게 같이 인도받을 수 있는 그런 전도운동 할 수 있는 그런 한 팀 만나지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이 유유상종이라고 끼리끼리 만나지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의 응답으로 넘쳐나면 그런 사람들로 만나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러면 이 축복을 렘넌트에게 전달을 해서 티씨케이와 연결을 시키고 연합체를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룻기 말씀 주셨는데 룻을 어, 단순히 이렇게 불쌍해서 믿음이 좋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으로 축복하신 게 아니고 이방인 선교사였습니다. 이방 속에 빛을 전하는 그런 대로를 열어놓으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와 있는 재앙의 문제, 실제적인 문제, 전도 선교의 눈으로 봐야 되고 전도자의 눈으로 해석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영적 불지평 치유하는 서밋으로 갈 수 있습니다. 이 세 단어 어, 이번 달 마지막에 우리 화해제자들 주신 메시지고, 그리고 이거 붙잡고 칠월을 살아내는 겁니다. 언약궤를 따라가야지 다른 세대가 되지 않고 다음 세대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어갈 수 있는 축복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미래의 응답을 지금 기도하라 그랬습니다. 그 미래의 응답을 로마서 십육 장에 보니까 일곱 단어로 주셨습니다. 보호자. 편지만 전달했을 뿐 아니라 말씀을 전달했고 편지가 쓰이게 된 전후 사정과 교회의 사정, 목회자의 사정을 제대로 전달했다 그랬습니다. 복음과 교회와 렘넌트 목회자를 보호했다. 그리고 동역자 그랬습니다. 전적으로 같이 사역을 끝까지 하고 목까지라도 내놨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계속 같이 인도받아왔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수고한 자 그랬습니다. 수고의 내용이 중요하다 그랬지 않습니까? 사람을 살리고 세우는데 수고해야 됩니다. 함께 갇혔던 자 그랬습니다. 고통을 함께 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이 바람이 불어보면 뿌리 깊은 나무인지 뿌리가 없었는지 알 수 있잖아요. 그리고 거센 공격이 들어와 보면 이익만 보고 덤, 뭔가 이렇게 자기가 이렇게 자기 이익을 챙기려고 했던 사람들은 다 떠나갑니다. 왜? 이익이 안 되니까요. 손해가 되니까. 그래서 이익 된다고 추앙하고 손해 된다고 버려버리고 그 사람은 끝까지 갈 수 있는 사람이 아니지요. 요한복음 육 장에 보니까 말씀이 어렵다고 이해 안 된다고 떠나는 사람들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뭐라 그랬냐면 요한복음 육 장 육십팔 절에 영생의 말씀이 여기 계심에 우리가 네게로 가오리까 그럽니다. 베드로는 끝까지 수, 음, 쓰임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친척 그랬습니다. 친척의 어, 특징은 언제나 내 편, 쉬운 말로 내 입장에서 이해를 한다는 겁니다. 다른 사람한테는 문제가 되는 게 나한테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윤리, 도덕, 세상 진리를 뛰어넘는 복음의 눈으로 수용하고 초월되기 때문에요. 그리고 인정함을 받은 자 그랬습니다. 전도자와 교회의 인정함을 받는 자. 그리고 식주인, 돈을 버는 이유가 뭔지 알고 돈을 바로 사용할 수 있었던 사람. 그 축복을 놓고 미리 이 일곱 가지를 놓고 나는 이렇게 응답받을 것이다. 기도하라 그랬습니다. 그러면 그런 팀이 만들어지고요. 그리고 어디를 가든지 사람 살리는 대로를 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이거를 감추어 두셨기 때문에 찾아야 됩니다.
먼저 인정할 건, 믿어야 될 건 하나님이 이 땅에 보내실 때 달란트를 이미 주셨습니다. 근데 나는 모르잖아요. 그러니 감추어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감추어 두신 거기 때문에 지금 나타내시도록, 나에게 찾아지도록 삼 집중을 계속 해보는 겁니다. 편집, 설계, 디자인을 그렇게 계속 해보는 겁니다. 이러면 미래에 작품 만들 수 있을 정도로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응답 주십니다. 그렇게 인도받으면 됩니다. 렘넌트들 로마 복음화의 제자로 쓰임받는 축복 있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언약궤를 따라가시고 미리 응답을 지금 기도하시고 감추어 둔 거를 찾는 응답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렘넌트들을 인도하셔서 출애굽 이후에 나타났던 이세들이 가나안을 정복했던 것처럼 세계복음화하는 응답으로 허락하옵소서. 미리 응답을 지금 기도하게 하옵시고 미리 응답받아 감추어 두신 것을 찾아내는 역사 속에 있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개인 기도로 인도받도록 하겠습니다.